오, 번쩍번쩍한데.
학원차 쌤인가? 그치?
아니야.
닮았잖아.
닮았다고 다 학원.
어, 한국이다. 그치?
어디가? 진짜 그러네. 한국 음식이 뭐가 있는데? 요즘 한국 음식이 인기라 그래, 여기.
개가
걔는 엄마가 항상 피해야 된다 그랬지?
지나면
오, 김밥.
짜파게티 먹고 싶다.
뭐?
짜파게티.
짜파게티? 내가 둘러보자, 일단 뭐 먹을지. 오, 회오리 감자 있어. 회오리 감자. 하나 먹어볼래? 기름도 깨끗한 것 같은데? Flavor 고르래. 치즈? 아, 빨리 줘.
나도 한 입만 줘.
그 맛이야? 그 맛이지? 가보자. Hello. Pila one? 어. Big, big. 응. 너도 망고 쉐이크 먹을래? 하나?
응, 나눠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맛을 모르잖아. 맛있으면 한 잔만 먹어.
한 잔만 먹고. Less sugar? 헉!
이렇게 가자.
코코넛 밀크 넣는다. 코코넛 밀크. 아, 코코넛 밀크. 아, 또 계속 넣는다. 안 갈리니까 계속 넣는다. 봐봐.
나 이거
오징어도 있고 새우도 있다.
오징어?
여기서 먹자.
아떼한테 바스켓 달라고 그래서 골라. 응. Can I get basket? Pila po? 어? 10? 10 pieces? 응. And then, how about the shrimp?
3 stick 100.
3 stick.
Sorry.
3. And then, how about the squid? The one piece?
10 lang, 10.
미는 뭐 먹을 거야?
우리는 이거 안 먹어.
어? 안 먹을 거야? 넌 짜파게티 먹을 거야? 어, 알겠어. 너는? 넌 닭다리 하나 먹을 거야?
크긴 한데 먹.
One, the leg. Yeah, that one. Then normal sauce. Normal. 집중하라고 먹는데.
졸려.
빨리 먹고, 빨리 먹어야지 가지. 오늘도 일찍 자자. 빨리 먹어.
이 예쁘다 여기.
예뻐?
분위기 좋다.
응, 분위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저녁에 와서 한 끼 먹는 거.
연기가 너무나. 이건 인정이지.
그건 바베큐로 구우니까 어쩔 수 없지.
다른 데에서도. 그냥 마지막에 머리 주고 갈까?
머리를 저쪽으로 던지자.
아니, 그럼 또 와. 안 먹어. 안 먹어. 머리는 안 먹는데.
자, 절로 가. 타. 가? 돌고 있네? 돌고 있어. 그래도 뭔가 여기 오니까 약간 놀러 온 것 같다. 조는 척 하지 말고요.
이거 먹어봐.
요거
열어줘. 네가 열어. Hello. Good evening.
이게 너무 미끄러워.
네가 해.
너무 미끄러워.
이렇게 못해. 원래 먹으려면 열심히 해야지. 맛있어.
밤에 있나?
좀 홀랑 엎으지 말고.
아시.
넌 네 거 먹어.
맛있지도 않은데 이게 뭔가 맛있어. 달아.
맛있는데?
이 맛이야.
맛있는데?
나도 안 분위기 너무 좋아. 오, 더워.
여기 물이 따뜻하지, 여기가.
던지기가 힘드네.
수건으로 여기도 닦어. 샤워 다시 해야 되잖아.
아, 샤워 다시 해도 지금 고양이 썼으면 좋겠는데 샤워 하기도 힘든데 지금 다리 아파. 언니 때문에 다리를 그냥 빡빡. 나도 수영할 때.
저 차 같은데? 드라이버가 차를 타고 온 것 같은데? 이 차 같은데? 이거 봐, 이 차잖아. 타.
엄마 또
엄마, 우리 뒷자리 3명 다 타면 안 돼.
빨리 타.
나 무서워.
알겠어, 빨리 가.